안녕하세요. 동화명리학당입니다. 오늘은 어 이제 군비쟁재, 군겁쟁재 한번 그 지난번 지난 시간에 어 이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자, 이 명구 보셨죠? 자, 이분이 이제 사십육에서 오십일 세로 가시면 육수운을 만나세요. 이분이 육으로 태어났기 때문에, 자, 그러면 요렇게 살러 요렇게 올라가세요. 그러면 이분이 만나는 요 인물들이 있잖아요. 자, 여기에 육이 또 와요. 이렇게 육이 엑스 공 엑스로 이렇게 또 와요. 그러면 이 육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이분은 여기서 자, 군비, 비거, 비견이 많아졌다라는 거는 재를 치겠죠. 자, 아생손 하거나 아극재 하겠죠. 그러면 어, 육수들이니까 이 손을 채우려 할 거예요. 또 봤더니 정말 손이 있네요. 근데 엑스엑스니까 시간은 많이 걸리겠죠. 오랜 시간이 걸려야 이거를 채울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자, 이분들이 칠화라는 자, 요 암재방에 빠져 있거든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이 모여들은 이유는 뭐예요? 자, 내가 돈을 벌자. 어, 진짜 현금 흐름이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돈을 벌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의 흐름에 맞는 그것들이 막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은 넓은 운동장에 진짜 금덩어리가 뚝뚝 떨어져 있는데 저걸 주스면 다 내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놓여있는 그런 환경에서 지금 내가 만난 운을 살펴볼게요. 없었던 손이 생겼고, 자, 인수가 없어졌어요. 그러면 이 인수는 아주 없진 않아요. 오십 퍼센트를 갖고 와요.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만났던 사람이 있는데 그 기억이 아예 백 퍼센트 삭제 안 되잖아요. 어, 좀 뜨문뜨문 만나고 뜨문뜨문 연락을 하더라도 그 인연은 가져가는 것처럼 이거는 오십 퍼센트는 가져가요. 그럼 이 사람은 예전에 그 이룩했던 인연들에서 오십 퍼센트는 내가 볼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보니까 여기가 연지잖아요. 연지니까, 어, 지인 찬스 쓰실 때 나이 드신 분, 엄마처럼 나한테, 어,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, 그렇게 해서 지인 찬스 쓰시면 이분은 일이 그래도 수월하시겠죠. 그리고 자, 사십 이제, 음, 이분이 육 세시니까 사십육 세를 살펴보니, 자, 여기 어, 어, 겁재 만났네요. 그러면 진짜 군겁쟁재 됐어요. 군겁쟁재. 저기도 쌍으로 돼 있고, 어, 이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 예전에 이렇게 돈 벌었어, 이런 식으로 했어, 막, 어, 이렇게 제안하고 이런 사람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이 사람이 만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사람들은 뭐라고 말을 해요? 너 그렇게 열심히 하지 마. 이렇게, 어, 조금 머리 쓰고, 응? 잔깨 부리면 돈 벌 수 있어. 이렇게 보는 눈이 틀린 거예요.
나는 열심히 일을 해. 어, 일이라는 애가 이렇게 또 왔잖아요. 이렇게 일이라는 애들이 왔으면 일이라는 애들은 아니야. 몸 쓰지 말고 머리 써. 네 요령 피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사람하고 보는 눈이 틀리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일을 하면서 그 배분의 문제 이런 거 있을 수 있거든요. 그거 좀 살펴보셔야 되고, 이분이 사십칠 세가 되면 지금 관방으로 또 들어가요. 그러면 이분은 여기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겠죠. 재관해서 돌려볼까 하고 사십칠 세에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. 근데 지금 보면 요 관을 머리 위에 이고 왔잖아요. 빵빵빵하게. 이분은 관이 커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으실 거예요. 어, 회사의 네임이나 명예나 이런 게 커지기를 기다리실 수 있다고 보여져요. 그리고 자, 이렇게 군비가 많을 때에는 나의 세력이 같이 합쳐졌기 때문에 이분은 어, 그래도 힘을 얻는 거예요. 우리가 물건을 들을 때 혼자 들어요? 아니면 여럿이 들어요? 가벼워요? 여럿이 들어야 가볍다고 느껴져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은 돈을, 많은 재를 이분이 감당하시기에는 이 무리들이 다 힘을 합쳐야 그래도 나한테 이득 이문이 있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좀 명국이 여기가 좀 빠져서 이제는 좀 명국이 불편해졌잖아요. 예전에 진짜 확 들어올 때는 제가 산타 할아버지라는 표현을 썼는데 정말 그냥 이렇게 막 끌어 담아도 음, 편법이던 불법이던 막 이렇게 오고 가도 어, 걸리지 않아요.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여러분들 어, 조금 도움이 되실까 싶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